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역사 스토리텔러 썬킴 인사드리겠습니다. 지방 호족들이요, 이제 국왕 자체가 법을 무시하니까 우리가 왜 우리도 뭐 법 지킬 필요가 뭐가 있냐? 야, 우리도 땅 따먹기 하자! 해서 슬슬슬슬 지방 호족들이 자기 땅을 넓혀가면서 이른바 이제 영주가 만들어지는데, 이 영주들이 만든 자기 땅, 영토를 장원이라고 합니다. 요건 꼭 기억하셔야 돼요. 영주, 그러니까 다이묘들이 자기, 여기 뭐 일본사니까 일본 말로 할게요. 나와바리라고 하는 않습니까? 자기 영토. 여기까지 내 땅 ですね.私の縄張りです. 이거를 장원이라고 그때부터 불러요. 그러니까 영주의 땅은 뭐다? 장원이다. 당시 이제 그 방귀 좀 꼈던 그 귀족들, 지방 호족들 가운데서 가장 큰 방귀를 꼈던, 거의 방귀대장 뿡뿡이 수준으로 뿡 꼈던 집안은 누구였냐면 후지와라 집안이었어요. 어? 후지와라 어디서 들었다 ですね. 기억하십니까? 덴지 덴노와 손잡고 당시에 가장 힘센 그 집안이었던 소가씨를 아예 그냥 백제에서 사신 온 날 궁문 딱 걸어 잠가버리고 싹 다 멸족을 시켜버렸던 그 덴지 덴노가 다 소가씨들, 너희들 속았어. 야! 지금 백제 사신이 와가지고 그 공문서를 읽고 있는 그동안 궁 다 문 잠궈버리고 이 건방진 시건방진 소가씨를 다 죽여라! 했을 때 덴지 덴노를 도와줬던 밑에 부하. 원래는 한자로 된 성이 없었는데 이 소가씨 멸족 작전 성공시킨 후에 고마워가지고 덴지 덴노가 이 자기 부하에게 너도 한자로 된 이름 줄게 하고 수여한 이름이 후지와라 였죠. 그때 그 신하 이름이 뭐였다? 가마타리. 야, 내가 지금 벤츠와 BMW를 타야지 내가 가마타리? 하하하하. 후지와라가 뭐냐면요, 그 한자를 보시면 등나무예요. 등나무. 등나무 정자라는 뜻이에요. 왜냐면 참 그거 보면 일본도 그래요 좀. 왜 그러냐면 당시 이제 덴지덴노와 이 가마타리가 이 거사 계획, 소가씨를 다 날려버릴 계획을 등나무 정자 아래서 쿠데타를 계획했다고 해서 너 이름 뭐 할까? 등나무 정자 아래서 우리가 거사 계획을 세웠으니까 너 등나무 정자해라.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私の名前は 등나무 정자 です. 일본말로는 후지와라 です.
일본 성씨가 대부분 다 그렇게 만들어졌어요. 주변 그 자연들을 묘사해가지고 다 보면 밭 가운데서 다 그렇지 않습니까? 벌판 가운데, 산 위 등등등등. 그런 거 보면 참 일본도 그렇고 유대계 독일인들도 다 그렇게 주변 자연을 보고 이름을 지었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똑같아요. 그 특히 유대인들이 유럽 전체에서 다 박해를 받았지만 특히 독일에서 굉장히 큰 박해를 받았거든요. 아예 이름조차 없었어요. 독일에 살던 유대인들은요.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그 이름 정도는 너희들이 지어라라고 독일 그 왕실이 허가를 해줘가지고 이름을 지었는데 갑자기 갑툭튀 이름을 지을 방법이 없다 보니까 주변에 있는 자연 경관을 보면서 그냥 유대인들이 이름을 지었거든요. 어? 옆에 돌 하나 있다. One stone. One stone이 독일어로는 Ein Stein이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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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rg가 붙은 거는 다 산이에요. 뭐 아름다운 산, 뭐 스필버그 이런 식으로. 지금 요것도 똑같아요. 등나무 정자니까 후지와라 해라. 하여간 그 후지와라가 엄청나게 파워풀한 집안으로 큽니다. 왜? 권력을 여러분들 그 주기 위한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가장 손쉬운 방법이 뭔지 아십니까? 쿠데타요? 아니요. 쿠데타는 굉장히 힘들어요. 피 한 방울 안 흘리고 권력을 잡는 방법은 그렇죠. 아, 권력자 집안에 시집 보내는 거예요. 딸을. 정략결혼. 그래서 이 후지와라 집안이 뭘 하냐면 덴노의 외가가 됩니다. 다 딸들을 다 덴노의 부인으로 시집을 보낸 거예요. 그리고 황태자, 덴노가 되기 전에 황태자가 다 어렸을 때 후지와라 집안 외가댁에서 이제 다 크게 만들거든요. 그러면 나중에 여러분들이 생각해봐요. 이제 그 어렸을 때 이제 외갓집에서 컸어요, 제가. 그러면 친가랑 가까울까요? 외가랑 가까울까요? 당연히 고모보다는 이모 쪽과 더 친하게 되겠죠. 실제로 이런 논문이 있었습니다. 식당 순댓국집 가면은 이모 여기 순댓국이요 라고 하지 고모 순댓국이요 안 하잖아요. 왜 이모일까? 요 비슷한 논리로 논문이 하나 있더라고요. 어렸을 때 주로 고모는 여자지만 아빠랑 나를 무섭게 혼내는 아빠랑 동급인 어쨌든 아빠 쪽 사람이다. 고모도 권력자예요. 근데 고모는 보통 기억 안 나세요? 고모는 우리 보고 뭐라고 대놓고 뭐라고 했었어요. 아빠 누이니까. 근데 이모는 물론 요즘 그런 얘기하면 꼰대 났네요 하겠지만 예전에는 이모는 그 자기 조카를 혼 못 냈어요. 그러면 당연히 아빠가 왜 우리 아들한테 저래?
그래서 이모란 존재는 그냥 엄마 쪽 사람인데 항상 나를 칭찬해주고 화 안 내고 같이 놀아주던 사람. 엄마 쪽 사람. 라서 자연스럽게 저기 고모 순댓국이요가 아니라 이모 순댓국으로 했다는 논문이 있더라고요. 하여간 다시 돌아와가지고 후지와라 집안에서 어렸을 때부터 컸고 후지와라 집안이 싹 다 덴노의 부인을 공급하다 보니까 이 집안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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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권력의 핵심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다가 이 후지와라 집안이 실질적으로 나라를 통치하는 수준까지 와요. 뭐냐? 요렇게요. 덴노가 어린 나이에 이제 일본 왕이 됐어요. 그러면 우리도 수렴청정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발 뒤에 쳐놓고 전하 그건 no하십시오. No하라고 했다. 이런 식으로. 어린 덴노가 이제 왕이 되면은 섭정을 해요. 후지와라 집안이 지금 실질적으로 일본 헤이안 시대에 일본을 통치하기 시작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러니까 외척이죠. 솔직히 말해서 외가 쪽 그 파워. 덴노가 어렸을 때 나는 일본의 왕이다. 어? 했을 때는 우리 덴노가 나이가 어리다 보니까 우리 후지와라 집안의 어르신께서 대신 통치를 좀 해야 될 것 같네요. 섭정이라고 해요. 그리고 덴노가 나이가 들어가지고 성인이 됐을 경우에는 이제 섭정 못 하잖아요. 또 다른 걸 또 만들어내요. 관백이라고 해서 정치 고문자리예요. 관백이라고 정치 고문자리를 만들어 놓고 뒤에서 성인이 된 덴노를 컨트롤합니다. 그 말은 뭐냐면 일본의 실질적인 권력자는 허수아비 덴노가 아니라 관백이라는 사람이에요. 타이틀을 갖고 있는 사람. 나중에 여러분들 그 임진왜란을 일으킨 도요토미 히데요시 있지 않습니까? 도요토미 히데요시도 공식 타이틀이 관백, 관바쿠에서요. 뭐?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있을 때도 일본 왕은 있었어요? 그럼요. 일본 왕은요. 그 덴노, 자기들이 천황이라고 하는 덴노는 기원전 711년부터 지금 이 방송 여러분 듣고 있는 이 순간까지도 한 번도 안 끊기고 계속 일본 왕이 있었어요. 만세 일계라고 해가지고 일본인들이 굉장히 자랑스러워하는 부분이잖아요. 한 번도 일본 왕 덴노는 끊긴 적이 없다고. 당연히 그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조선 임진왜란을 일으켰을 때도 덴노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왕은 못 되잖아요. 그래서 왕은 못 되지만 실질적인 권력자인 관백이라는 타이틀을 갖고 있었던 거예요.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덴노가 어리면은 섭정, 나이가 든 후에는 관백. 이거 가지고 무려 200년 동안 후지와라 가문이 일본을 통치를 합니다. 이런 후지와라 가문에 덤비면 다른 일본 지방 호족이든지 중앙 귀족들이 덤비면 바로 다 죽습니다. 죽어요. 그 200년 동안 그 어떤 후지와라 가문은 자기 딸 4명을 역대 덴노의 부인으로 차례차례 차례차례 다 보내요. 덴노에 시집 보낸 다음에 그 덴노가 죽으면은 그 다음 아들이 또 덴노 되잖아요. 또 다음 다른 딸, 다른 딸, 다른 딸 4대에 걸쳐가지고 딸을 보내요. 그러니까 그 집안 파워가 어떻겠습니까? 네. 근데요, 당시 이제 그 이 헤이안 시대 때 아직까지 그래도 지방 행정이라는 게 유지가 됐잖아요. 물론 껍데기밖에 안 남았지만. 덴노가 그래도 형식적으로 지방관리, 행정관을 보냅니다. 안 왔다. はい! 너는 후쿠오카 쪽으로 내려라. はい! 안 왔다. はい! はい! 너는 지금 어디로 가냐? 너는 시모노세키 쪽으로 가라. はい! 보내요. 그냥 흉내만 낸 거예요. 가서 그냥 숨만 쉬어라. はい! 그래서 실질적인 권력도 지방은 이미 지방 호족들이 다 자기 나와바리로 지금 지방 왕이 다 되는 상태였는데 중앙정부에서 누가 내려온다고 해서 콧방귀도 안 끼겠죠. 일단 가도 별 자기 힘을 못 쓴다는 거 알아요. 덴노가 보낸 지방 행정관. 그리고 또 가봤자 그 동네는 몰라. 여기가 앞으로 내가 지방 행정 흉내만 낼 동네냐? 그렇습니다. 이 동네 뭐 하는 동네냐? 저도 잘 모르는데요. 아유, 그래. 어쩌지, 나 정기적으로 복원해야 되는데. 야, 이 동네에서 제일 이 동네 잘 아는 사람, 동네 그 유지, 동네 어르신이 있을 거 아니야. 데려와, 하면. 나요. 내가 이 동네 싹 다 알아. 눈 감고도 난 여기 그냥 어디가 뭐 있는지 다 알아요. 그래요. 그럼 할아버지가 그거 하요. 그거 이 향장이라고 해서 고향할 때, 향토할 때, 그 향장, 시장, 무슨 뭐, 그 장. 향장이라고 해가지고 수도에서 내려온 지방 행정관 대신 행정을 해주는 그 동네 사람을 만듭니다. 향장이요. 네가 대신 이 동네 관리해. 향장이. 그러면 저 뭐 월급은 주십니까? 세금 거둘 거 아니야? 쌀. 예. 그거 10% 네가 네 월급으로 가져가. 해요.
여러분 같은 경우 절대 저는 여러분은 안 그럴 거예요. 근데 나쁜 사람들은 이 향장 타이틀 완장 차는 순간 뭐가 되냐면 내가 이 동네 짱이 되는 거예요. 중앙에서 내려온 저 감투 쓰고 있는 저 양반은 그냥 허수아비 아무것도 아니에요. 내보고 내가 관리하라고 시킨 거 아니에요. 원래는 10%만 떼서 자기 커미션 챙겨가야 되는데 향장들이요. 말이 10%였겠나 여러분들? 나쁜 사람들이 완장 차면은 더 나쁜 놈 돼요. 10%가 아니라 최대 5, 60%까지 떼먹기 시작을 합니다. 조선말 동학농민혁명을 일으켰던 탐관오리 of 탐관오리 조병갑 아시죠? 조병갑 이상으로 당시 지방에 있던 그 향장들, 더 심한 거죠. 이 향장들은 서울에서 내려온 사람도 아니라 그 동네 사람이잖아요. 동네 사람이 완장 차니까 더 나쁜 삐입이 돼요. 이거는 나중에도 똑같은 케이스인데 정말 가슴 아픈 6.25 한국 동란 좌우 대립으로 치열하게 이런 그 서로 죽이고 죽임 당할 때도 실제로 동네 사람들을 쏴 죽이고 제가 빨갱이요. 제가 무슨 뭐 저기 우파요. 국방군이랑 친했어요. 서로 죽이고 죽임을 한 것도 옆집 살던 아저씨였어요. 옆집 살던 삼촌이었고요. 하여간 이런 식으로 지방 가뜩이나 손대면 톡하고 무너질 지방 시스템 점점 점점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자, 그러니까 중앙정부에서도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기도 알겠죠. 지금 그 지방 상황이 개판이란 거. 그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중앙정부가 수도에서 그냥 공식적으로는 아니요. 자치권을 줄 테니까 지방 호족이건 뭐 향장이건 뭐 거기서 당신들이 알아서 하시오. 그 대신에 중앙정부에 세금은 내야 돼요. 세금만 내면은 내가 눈 감아줄게요. 이런 식으로 넘어갑니다. 슬슬슬 무너지기 시작한 헤이안 시대 후지와라 씨가 큰 잘못을 했죠. 나중에는 이 세금을 일단 계속 중앙정부에 보내잖아요. 그러니까 허수아비로 앉아있는 그 지방행정관은 그것만은 해야 돼요. 가만히 멀뚱멀뚱 앉아가지고 놀더라도 때가 되면은 세금 걷어가지고 중앙정부에 보내야 되니까 이거 가지고 수도에서 내려온 지방행정관과 지방호족들, 나중에 영주가 되는 호족들 사이에 또 갈등이 시작돼요. 중앙정부와 호족들뿐만 아니라 지방행정관과 호족들 사이에도 갈등이 펼쳐집니다.
왜냐면 세금 내기 싫거든. 야, 자치권 준다며. 근데 세금을 왜 가져가? 나 세금 안 낼 거야. 이런 식으로. 그럼 행정관도 야, 해도 너무한 거 아니야? 너 독립한 거 아니야. 그냥 자치권 준 거지, 우리 덴노가. 세금을 내라고. 세금 내면은 네 맘대로 하라고. 내가 세금 내기 싫다고! 세금 내라! 치고받고 치고받고 싸워요. 그래서 위에 덴노가 보기에는 야, 쟤들 뭐하냐, 왜 또 싸우냐, 세금 그거 좀 내라는 거 그거 싫어? 해서 중앙정부가 이거를 또 추진합니다. 장원 폐지령. 장원이 뭐였어요? 지방 호족들이 갖고 있던 자기 땅이잖아요. 이거 폐지를 하려고 몇 번은 시도를 합니다. 그런데 성공했을까요? 아니죠. 실패했습니다. 왜? 왜 실패했을까요? 생각해봐요. 지금 이 개판 상황에서 가장 지방의 땅을 많이 가지고 있는 집안이 어딜까요? 당연히 후지와라 집안이죠. 근데 후지와라 집안이 지금 권력을 실질적으로 잡고 있잖아요. 근데 덴노가 장원 폐지령을 하면 후지와라 집안에서 브라보 브라보, 덴노께서 장원 폐지를 하신다 하고 하신다. 폐지하라! 할까요? 어림 반푼도 없는 소리죠. 후지와라 집안이 딱 덴노 미친 거 아니야? 막아버립니다. 그래서 개혁 정책 다 무용지물이 돼요. 이렇게 지금 지방과 중앙정부가 싸우고 지방에서는 지방행정관과 호족이 싸우고 이럴 때 가장 큰 피해는 누가 볼까요? 누가 볼까요? 그렇죠. 동학 농민혁명 때도 농민들이 가장 큰 피해를 본 것과 같이 이때도 일본 헤이안 시대도 일본 농민들이 가장 큰 피해를 받습니다. 힘없는 자들이기 때문에 중앙정부한테 세금 뺏긴 것도 모자라서 지방 유지한테도 호족들한테 당하고 이거예요. 그래서 농민들이 결심을 합니다. 내 권리 내가 지키자. 내 쌀 그냥 줄 수 없다. 하면서 스스로 무장을 하기 시작해요. 농민들이요. 맞습니다. 농민들이 칼을 차기 시작하면서 이게 서기 10세기경이거든요. 그러니까 서기 1100년경이요. 이때 내 목숨 내가 지킨다. 내 가족 내가 지킨다. 내 쌀 내가 지킨다. 라고 하면서 농민들이 칼을 잡습니다. 그러면서 바로 무사 계급이 등장을 해요. 이전에는 없었어요. 무사요. 일본도 문치 국가였어요. 요때 농민들이 칼을 잡으면서 무사, 즉 이 무사가 나중에 사무라이가 되죠. 이때 등장을 합니다. 이 농민 무사들이 사무라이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런데요, 이 농민 그 무사들, 그냥 칼 차기 시작한 농민들 훈련을 받았을까요? 아니요. 무슨 훈련은 훈련이요. 그냥 칼 차고 다니는 동네 건달들이었어요. 그러니까 슬슬슬 이 무장 농민들도 그냥 조폭 집단으로 변질이 됩니다. 부산 칠성파가 된 거예요. 무법천지가 돼요. 아유, 이게 헤이안 시대 때 설명드릴 때마다 저도 답답한 게 뭐냐면 뭐가 제대로 풀리는 게 없어요. 농민들도 이 개판에 숟가락 한 잔 하나 더 얹어버리는 거예요. 지들도 칼 차고 다니면서 조폭이 된 거예요, 지금요. 무법천지. 근데 이걸 가만히 보고 있던 사람들이 있어요. 야, 요즘 농민 애들이 말이야, 지으라는 벼농사를 안 하고 지금 칼 차고 다닌다면서? 하하, 이게 저 무식한 농민 무사들 조금 길들이면은 아주 쓸모가 있겠네? 그러니까 교토 지금 수도에 있는 귀족들이요. 왜냐면 수도에 있는 귀족, 제가 뭐 이렇게 시간이 이렇게 많이 할 제가 없어가지고 그 수도의 귀족들 간의 권력 다툼은 이제 스킵하고 넘어갔는데, 수도 안에서도 귀족끼리도 저거들끼리 막 치고받고 막 권력 다툼이 장난이 아니었어요. 헤이안 시대 때. 서로 죽고 죽이고 난리예요. 그래서 수도 교토에 있던 중앙 귀족들이 딱 보고, 나 언제 죽을지 모르는데 말이야, 저 지방에서 칼 차고 저기 뭐 난리 브루스를 치는 쟤네들을 데려다가 보디가드로 한번 써볼까? 물론 돈은 주지 내가. 그래서 야, 저기 후쿠오카에서 칼 쓰는 너, 시모노세키에서 칼 쓰는 너 일로 와봐. 허이! 내가 너희들 뭐 월급은 빠방빵빵빵하게 챙겨줄 테니까 내 보디가드 안 될래? 얼마 줄 건데요? 많이. 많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 무법천지 조폭 농민 무사들을 중앙정부에 있는 권력자들이 불러가지고 보디가드를 시킵니다. 그 보디가드 이름이 뭐냐면 그때부터 사무라이가 등장을 해요. 자, 사무라이는요. 야야야야, 돈 좀 빌리지 말고 네가 가서 네 돈 가지고 네가 좀 사무라가 아니라 사무라이를 한자를 한번 봐보세요. 네이버 검색창에 검색하시면 딱 한 글자 나옵니다. 사무라이는 기다릴 대자예요. 사무라이가 뭐 하는 거예요? 주인님 옆에서 칼 들고 스탠바이 하는 거지 않습니까? 주인 목숨 지키려고. 그래서 기다릴 대자. 지방에서 스카우트 돼가지고 수도로 온 이 칼제비들을 그때부터 기다린다고 해서 사무라이라는 이름을 얻게 됩니다. 이 사무라이! 어떻게 생길까요? 다음 시간에 공개하겠습니다.